어? 이건 뭐지? 음, 좀 신기하네. 어? 어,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가 바로 <laughs> 지욱이 침실입니다. 어떡해.
Yeah!
지욱이 약간 키덜트족인 것 같아요. 장난감이 지금 방 곳곳에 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오, 신기하다. 내가 갖고 싶어요. 어, 여기 조그만 것들도 있어요.
음?
아, 오타쿠인가? 지욱이? <laughs> 근데 뒤질수록 많이 나오는데?
추측일 뿐이죠.
이 정도면 오타쿠인 거 인정해야겠네요. 되게 많네요, 피규어가. 그리고 지금 이 방에 들어온 순간부터 되게 좋은 냄새가 나거든요? 좋은 냄새가 나는데 그 이유가 여기 디퓨저들이 있네요. 냄새에 민감하다는 이 증거들.
어, 씻으라고.
여기도. 여기 침대 옆 머리맡에도 어, 향초랑 디퓨저들.
Oh, yeah.
이렇게 넓으면 봉이랑 둘이 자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다. 그죠?
아니 그러니까 내, 마, 내 말은 아, 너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야? 미쳤어?
아.
이런 걸 쇼룸이라고 하나요? 여기 지금 딱 각 잡고 서 있는 이 구두와 가방들, 이 완벽한. 근데 제가 발견한 게 있어요.
뭐죠?
요거 보니까, <laughs> 요거 보니까 요거는 좀 삐뚤어진 걸 보니
아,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역시 약간 조금 허당기가 살짝 있다는 게 이제 조금 여기서 드러나네요.
뭐 문제 있어요?
아니 문제 없지. 문제 전혀 없어.
오, 옷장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왜 이렇게 돼 있지? <laughs> 요거, 요거 급하게 벗어던진 것 같은데, 어, 요거 조금 채취가 남아있을 것 같네요. 요거.
더러워!
그래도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하다는 거. 봉이가 이제 우리 첫 데이트, 아 뭐지? 우리 데이트하러 가요 했을 때 이제 양치하러 오잖아요. 이거 알았다. 이거 지욱이가 왜 쓰는지 알았어요. 이것도 깔끔하니까 먼지 이런 걸 꼴을 못 보는 거야, 지욱이가. 그러니까 이걸 지금 닫아서 여기 넣, 넣어놔서 세우는 거네.
음,
어, 근데 이거, 이거 지욱이가 썼으면 이거 제가 쓰면 간접, 간접.
간접.
예?
드, 더러워.
어, 이거 진짜 상큼한 냄새 나요. 음, 과일향 같고, 이거는, 이거 무슨, 이게, 이거 약간 상쾌한 냄새가 나는데, 푸르른 낙원 냄새래요. 되게 상쾌한 냄새 나요. 약간 민트 향이 살짝 나기도 하면서 약간 상큼한 냄새 나는? 내가 지금 이 방을 돌아다니면서 알아낸 건 지욱이는 향기에 되게 민감하다. <laughs> 향기 나는 여자가 돼야 되겠네요. 지욱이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자기야.
이 공간에서 키스를 했었잖아요. 첫 키스도 여기서 했었고 두 번째 키스도 여기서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 키스를 한 후에 일은
Yeah.
봉희 방에서 이루어졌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들어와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게도 되게 휑해요. 지금 짐을 다 싸서 <laughs> 나가버려서 봉희 옷이 없네요. 이 캐리어 안에 다 싸놓은 건지 뭔지. 곧 이 캐리어에 다시 짐을 싸서 다시 돌아올 거예요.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지금 캐리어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봉이의 이 흔적이, 숨결이 아직 남아있는 토끼 인형. 얘네만 지금 되게 쓸쓸히 남아있네요. 이거 좀 닮았나? 봉이랑? 이거 좀 봉이랑 좀 닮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이 누워있는 토끼 인형들처럼 다시 지봉 커플이 이왕이면 요 침대에서 다시 <laughs>
저도 이런 제가 싫으네요. 그러네요.
다시 만났으면 좋겠는 저의 바람을 담아볼게요. 빨리 올걸. 봉이가 떠나기 전에 올걸. 너무 늦게 와버렸네. 우와, 대박. 봉이 책상 왜 이렇게 의외로 깔끔한데? 근데 저 지금 너무 더워서 그런데 이거 하나만 마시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저 요거는 좀 제가 이제 따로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 드네요. <laughs>